안녕하세요. 그리고 화실의 수정쌤이에요. 오늘은 바캉스 인생샷 나만의 유화로 간직하기를 주제로 저와 함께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첫 번째로 유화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유화는 수채화랑 다르게 물이 아닌 오일을 통해 물감을 녹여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바로 즉석에서 물감을 짠 뒤 칠해보며 그림을 완성할 예정이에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물감을 짜실 때에는 비슷한 계열의 물감을 옆에 붙여서 짜주시는 게 나중에 조색할 때 훨씬 편리할 거예요. 그리고 조금 다른 계열의 색상은 약간 띄워서 짜놓으시는 게 색이 안 섞이거든요. 그래서 주의해주시면 되세요. 밝은 색의 물감은 다른 색과 섞이지 않도록 최대한 멀리 짜서 저는 사용을 해요. 네, 이제 스케치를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적당한 크기의 붓을 먼저 고르신 뒤 이 붓에다가 물감을 묻혀 스케치를 한번 해볼 거예요. 먼저 바다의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어느 정도로 바다를 하실지, 어느 정도 바다의 라인이 잡히면은 이제 야자나무를 그려줄 거거든요. 야자나무의 위치를 먼저 대략적으로 잡아줄게요. 대략적인 나무의 위치가 잡혔다면 이번에는 파도를 어느 정도로 들어갈 것인지 체크를 해줄게요. 다음 구름이 어느 정도로 들어갈 건지도 살짝 표현을 해주시면 나중에 채색할 때 조금 더 편하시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물감을 칠해볼 건데요. 초벌 단계에서는 캔버스의 흰 면이 보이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꼼꼼히 칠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먼저 하늘을 칠해줄 건데요. 하늘은 면적이 넓기 때문에 조금 큰 붓을 사용할게요. 푸른 하늘색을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야자나무는 피해서 칠하되 조금 치고 들어가도 상관없으세요. 이때 붓 결도 가로 방향으로 일정하게 하는 게 붓자국이 조금 덜 남겠죠? 그리고 캔버스의 양 모서리도 꼼꼼히 다 칠해주셔야 되세요. 그래야 나중에 벽에 걸었을 때 외관상 그림이 좋아 보이겠죠? 그리고 구름이 들어갈 자리는 조금씩 비워두면서 칠할 거예요. 하늘을 전체적으로 다 칠하셨으면 마지막으로 결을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이어서 바다 부분을 칠할 거거든요. 하늘과 비슷한 색이지만 조금 더 청록빛이 돌도록 하늘색에다가 약간 청록색을 섞어줄게요. 가까이 올수록 조금 묽게 하여서 약간 투명한 바다의 느낌을 내줄게요.
그 다음 이제 모래사장을 칠할 거예요. 다른 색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다른 붓으로 바꿔줄게요. 붓에 오일을 묻히시고 해변가에 모래사장 베이지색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다 칠해주세요. 초벌 단계에서는 화이트 물감을 섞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약간 조금 어둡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엔 붓을 바꿔서 야자나무를 들어가 볼게요. 야자나무의 나무 부분 먼저 칠할 거예요. 그리고 나무의 그림자도 살짝 잡아줄게요. 그 다음 야자나무의 나뭇잎을 칠해볼게요. 초벌 단계에서는 야자나무의 나뭇잎을 상세히 묘사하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칠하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이때 구름의 흰 부분도 하얗게 남겨두지 마시고 묽게 약간 오일을 발라줄게요. 초벌 단계가 끝나고 물감이 어느 정도 건조가 되면 지금부터는 두껍게 물감을 올릴 거예요. 명암을 조금씩 찾아가면서 색감도 다채롭게 한번 칠해볼게요. 아까 칠한 하늘색을 바탕으로 좀 더 두껍게 발라주고 있어요. 어느 정도 칠이 됐으면 납작붓으로 붓결을 정리해줄게요. 구름은 하얀색으로 뭉게뭉게한 느낌을 내줄 거예요. 구름은 약간 퍼지는 느낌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붓터치를 살려줄게요. 구름은 조금 부드럽게 표현해야 돼서 다른 붓을 사용하여 조금 펴발라줄게요. 바다는 해변가 쪽으로 올수록 조금 더 투명한 느낌이 나야 돼서 물감을 밝게 쓸게요. 그리고 농도 또한 살짝 묽게 해주시면 되세요. 바다에 칠이 됐으면 역시 다른 붓으로 결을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모래사장을 칠하기 전에 사람이 들어갈 위치를 먼저 잡아줄 거예요. 약간 진한 색으로 스케치를 하듯이 그려줄게요. 이제 모래사장에 비치는 나무와 사람의 그림자도 지금 표현을 해줄게요. 이제 해변을 칠할 건데요. 화이트 물감이랑 베이지색 물감을 일정 비율 섞어서 모래사장의 색깔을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아까 칠한 위에다가 두껍게. 아까 칠했던 그림자는 살짝 묻으면서 칠하셔도 되세요. 여기서 모래사장으로 넘어 들어오는 얕은 파도의 명암을 살짝 표시를 해줄게요. 나무는 어두운 면 먼저 칠해주세요.
나무의 어두운 면이 다 되셨으면 밝은 색으로 나무의 밝은 면도 칠해줄게요. 나무의 풀도 진한 색 먼저 칠해볼게요. 이제는 칠하면서 나무의 잎사귀도 조금씩 표현을 해줄게요. 바깥쪽으로 칠할 때 손에 힘을 살짝 빼주면서 야자나무의 뾰족한 잎을 나타내줄게요. 사람을 칠할 때에도 어두운 명암 먼저 잡아주면서 칠을 할 거예요.
두껍게 바른 뒤 어느 정도 건조를 시키고 이제는 부분적으로 세부 묘사를 들어갈 거예요. 조금 더 작은 호수의 붓으로 섬세하게 표현을 해볼게요.
구름의 윗부분에 하얀색 물감으로 조금 더 두껍게 칠해서 뭉게뭉게한 느낌을 내줄게요. 하얀 구름에 다양한 색깔을 추가로 넣어주면 조금 더 그림이 다채로워 보여요. 밀려오는 파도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하얀 물감을 듬뿍 묻혀주세요. 물결 쪽으로 갈수록 살살 퍼지게 해서 물결에서 해변가로 밀려오는 느낌을 내줄게요. 그리고 아까 칠한 물결 색과 하얀색 물감을 섞어서 중간 부분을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파도의 아랫부분에 파도의 그림자를 살짝 표현해줄게요. 그럼 파도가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겠죠? 잔잔한 파도도 입체감이 나타나게 살짝 하얀색 물감을 칠한 뒤 그림자를 표현해 줄 거예요. 파도에도 살짝 물결 느낌을 내주기 위해서 흰 물감으로 그려줄게요. 뒤로 갈수록 물결을 조금 더 잔잔한 느낌을 내주셔야 되세요. 나무 그림자를 다시 한번 칠해줄 때는 야자나무 잎도 조금씩 표현을 해줄게요. 야자나무의 기둥을 칠할 때는 껍질의 느낌이 잘 나타나도록 붓터치를 강조해서 이렇게 칠해줄게요. 이제 야자나무 잎의 밝은 부분을 칠해줄게요. 노란색을 많이 타서 맑은 연두색 느낌으로 야자나무의 밝은 잎을 표현해줄 거예요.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마무리로 파도의 질감을 조금 더 생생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 나이프를 사용해서 물감을 덧발라볼 거예요. 드디어 완성이에요. 참 쉽죠? 바캉스 인증샷 나만의 유화로 간직하기를 주제로 그림을 그려보았어요. 지금까지 그리고화실의 수정쌤이었어요. 다들 여름휴가 잘 보내세요. 안녕!